안녕하세요. 배려사회를 지향하는 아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 임영웅 씨. 저는 TMA 어워즈 때문에 팬앤스타의 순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연말 시상식에서 임영웅 씨가 또 몇 관왕이 될지 그런 궁금함 때문에 저는 팬앤스타의 그 음악 순위, 인기 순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임영웅 씨 팬앤스타 솔로 랭킹에서 136주 연속 1위 하고 있습니다. 뭐 명예전당에 입성한 것은 물론이고요. 매주 고양 스타필드는 임영웅 개인의 전속 전광판이 되다시피 하고 있을 겁니다. 100주 1위 하면은 고양 스타필드 대형 전광판에 홍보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15일부터 22일, 즉 팬앤스타 셋째 주 팬앤스타 솔로 랭킹에서 136주째 1위를 한 것입니다. BTS도 밀려서 2위입니다. 임영웅 씨 1858만 4730, BTS 2위인데 1221만 4683입니다. 3위 비 역시 BTS 멤버 680만 4683. BTS도 한국에서는 임영웅에 대적할 수 없습니다. 또한 임영웅 씨 지금 콘서트, 전국 투어 콘서트 예매가 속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 말할 것도 없이 이번 주에는 광주 콘서트 티켓이 23일 8시부터 예매가 됐습니다. 빠른 속도로 눈 깜빡할 사이에 매진됐다고 물고기 뮤직이 전하고 있습니다. 놀티켓에서 지금 예매를 하고 있죠. 10월 17일부터 18일까지 송도 컨벤시아를 시작으로 11월 7일부터 9일까지는 대구, 11월 23일부터 23일까지 서울, 11월 28일부터 30일까지 서울, 12월 19일부터 21일까지 서울, 서울 공연이 9차례입니다. 9회.
이런데도 이 서울 티켓 삽시간에 예매 솔드 아웃, 매진, 대구 거 매진, 인천 매진 말할 것도 없고 광주까지 초고속으로 티켓이 모두 매진 사례입니다. 사실 가수들이 단독 콘서트를 못합니다. 예전에 잘 나가던 가수들도 못합니다. 왜? 티켓이 안 팔릴 거에 대비해서 함부로 콘서트를 못합니다. 임영웅 씨는 왜 이렇게 김해평야에서 해야지 개념이 없다고 핀잔을 받을 정도로 이런 가수는 일찌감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234주, 234주. 임영웅 씨가 미스터트롯 진으로 돼서 이 조사를 시작한 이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234주 1위를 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도 10위까지 별로 순위 변동이 없습니다. 임영웅 씨 1위 31만 9,172, 좋아요 3만이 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찬원 2위 88,916, 그 다음에 3위 영탁 20,318. 영탁 씨하고 이찬원 씨 차이도 많고 이찬원 씨와 영웅 씨 표 차이도 많습니다. 그 다음 3위부터는 별 표 차이가 없습니다. 4위 지민, BTS 멤버죠. 10,763. 5위 박창근 씨 9,335. 6위 송가인 9,066. 7위 이병찬 8,434. 8위 박지현. 박지현도 10위 안에 들어오고 변함없이 10위에 계속 랭크되고 있습니다. 박지현 8,260. 역시 BTS 멤버 진 7,979표. 슈가 역시 BTS죠. 4,835. 이렇습니다. 이와 같이 임영웅 씨는 어디서나 사실 임영웅 씨가 1위를 못하는 것은 마이너, 메이저가 아니라 마이너에서 조사하는 임영웅 씨를 제외한 빼놓은 그런 조사에는 임영웅 씨가 1위가 아니고 또 그런 곳에는 영웅시대 팬들은 투표를 하지 않습니다. 또 임영웅 씨 팬들은 일부러 돈 들이는 투표, 즉 플랫폼이 돈을 벌 목적으로 팬들의 주머니를 노리는 그런 곳에는 투표를 하지 않습니다. 그걸 참고로 아신다면 다소 다른 곳의 순위에서 임영웅 씨가 조금 순위에서 밀렸다 해도 그것은 그런 내용이 있다. 임영웅 씨 팬들, 영웅시대는 그렇게 돈 주고 참여하는 투표는 참여하지 않는다. 이것을 참고로 알면 다른 곳에서 임영웅 씨가 뭐 2, 3위를 했다 해도 크게 신경 쓸 일은 아니다.